안녕하세요. 온라인 명인 체험의 진행을 맡은 수빈입니다.
대한민국 식품명인 25호 오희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명인님 너무 영광입니다.
반가워요.
이 부각이라는 음식이 되게 생소하신 분들이 꽤 있으실 것 같아요. 부각이란 음식이 정확히 어떤 음식인지.
전통적으로 부각이라는 그 어원은 모든 재료에 찹쌀풀을 발라서 튀겨 먹는 걸 부각이라고 해요.
오, 찹쌀풀을 발라서 튀겨 먹는 것.
네. 네.
이 부각은 어떤 재료로 만들 수 있는지 좀 물어봐도 될까요?
<laughs> 저는 어떤 재료를 가져와도 다 할 수 있긴 합니다만 오늘은 농산물에서 감자와 연근을 할 거고요. 이제 수산물에서는 해조류인 김부각을 할 거예요.
오, 감자와 연근, 그리고 김.
연근, 김, 예.
어떻게 보면 우리 가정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인 체험에 앞서서 여러분들께 제공될 체험용 키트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 체험용 키트에 감자, 연근, 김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음, 네.
이 재료들이 어떠한 상태로 들어가 있는 거죠?
아, 이 재료들은 튀기기 직전의 상태인 제품을 반제품이라고 하거든요.
오.
찹쌀풀까지 발라서 말려놔서 이제 정형 이렇게 먹을 수 있도록 한입 크기로 잘라놓은 거를 저희가 보내드릴 텐데 이 세 가지보다도 하나 더 포함해서 다시마부각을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이 좋은 기회 놓치지 않고 빨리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명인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어서 빨리 부각을 만들어 보고 싶은데요. 저희가 첫 번째로 만들 부각의 재료는 바로 감자입니다.
<laughs> 네, 네, 네.
와, 이 감자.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 감자로 부각을 만들어 볼 건데 제가 궁금한 게 좀 많아요. 이 부각을 만들기 전에 이 감자를 뭐 특별히 보관해야 되는 방법이라든지 어떻게 손질해야 되는지 이런 방법이 있나요?
감자만큼은 상온에 보관하셨다가 부각을 만들어야 해요. 그래서 이게 상온에 보관하면 이렇게 싹이 나기도 하는데요. 개의치 마시고 싹을 떼버리고, 그렇죠.
사용하면 되는 건가요? 어머, 저는 여기 아까 싹이 나 있길래 이거는 쓰면 안 되나?
예, 예, 예.
이렇게 싶었는데, 아, 이렇게 싹이 나도 상온에서 보관한 감자를 사용하는 게 맞다고 하네요.
음, 음, 음.
꼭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냉장 보관을 하게 되면 감자가 가지고 있는 전분이 당화가 돼가지고 갈변의 상태가 나와버려요. 튀겼을 때.
그럼 타지 않았지만 타는 듯한 느낌인데 맛이 없겠죠.
어머나, 이런 과학적인 이유가 감자라는 재료를 사용할 때는 꼭 냉장 보관이 아니라 상온 보관을 한 상태의 재료를 사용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네.
이 부각의 두께는 보통 어느 정도로 써는 게 가장 맛있나요?
일반적으로 우리 입안에 이렇게 씹었을 때 저작감이 1.8에서 2mm 정도가 굉장히 경쾌한 식감으로서 다가와요. 그래서 우리가 그 두께를 고집을 하고 있고요.
오.
그렇게 해야만이 맛있어요.
근데 1.8에서 2mm가 어느 정도예요?
보통 시중에 판매되는 슬라이스 기계 있잖아요. 그게 그렇게 제작돼서 나오더라고요.
네. 그럼 지금 이걸로 바로 그 두께로 썰 수 있다는 거죠?
네네네. 네네. 네네.
그러면 지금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하면, 어머, 어머, 이렇게 쉬워요?
물론이죠.
어머, 말도 안 돼.
<laughs> 손만 조심하면 됩니다.
제가 그럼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조심하세요.
네, 조심히.
예, 힘을 주시고.
우와, 너무 손쉬운데요?
그래서 가정에서 쉽게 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지금 이렇게 썰다 보면 감자에서 나오는 전분이 좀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요 담궜을 때는 소금을 보통 나물 무칠 때 한 꼬집 그러잖아요.
네.
요런 정도로 소금을 넣어서 전분만 빼주시면 약간 뜬물처럼 이게 나옵니다. 이게. 그죠?
그러네요. 벌써 나오네요.
맑은 물에서 뜬물이 나오잖아요. 이거를 여기에 그냥 데쳐줄 거예요. 이 끓는 물에도 소금을 방금 말씀드린 대로 한 꼬집만 조금만 넣어주세요.
네. 한 꼬집을.
예. 건지려고 보면 감자가 떠오르죠.
네.
감자가 투명하게 지금 색깔이 보이죠. 충분히 익혀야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손으로 눌러보면 푹 들어가야 되거든요.
오. 아, 이렇게 딱 이렇게 손톱으로 눌렀을 때 푹 하고 들어가는 느낌.
푹 들어가요. 예, 예. 어머 깨지겠다 할 정도로.
아.
깨지겠다 할 정도로 푹 삶아야만이 기름 속에 들어갔을 때 감자 본연의 색깔을 내고 풍미까지 풍성하게 나거든요.
오.
근데 여기에서 뜨겁게 나왔을 때는 찬물에 담그시면 안 됩니다. 그냥 그대로 채반에 하나하나 널어 주셔야만이 건조가 빨리 돼요.
오. 오.
찬물에 헹궈버리면 건조 시간이 훨씬 길어져요.
오.
그래서 네, 이렇게 해서 채반에 이렇게 일일이 널어주시면 자, 다 됐습니다.
따뜻한 상태로. 야, 감자를 이렇게?
감자 3분의 1도 안 했는데 한 채반이 됐어요.
그러네요.
예.
야, 양이 많네요. 오늘 궁금한 게 이렇게 한번 데치고 굳이 먼저 말리는 것보다 찹쌀풀을 한번 바르고 말리면 되지 않나요?
찹쌀풀을 발라서 먹어도 돼요.
네.
되지만 감자는 감자 자체의 풍미를, 감자 향을 느끼기 위해서는 100% 감자가 훨씬 맛이 좋습니다.
아, 감자는 찹쌀풀을 바르지 않아도 되는 거군요.
네, 네, 네.
이야, 정말 감자만 한 게 없네.
네. <laughs>
찹쌀풀을 바르지 않아도 됩니다. 발라도 상관없지만 풍미가 더 살릴 수 있는 방법은 감자 그대로 튀기는 게 맛있는 부각의 재료가 된다고 합니다.
네. 네.
그러면 이렇게 지금 한번 데친 감자를 어떻게 말리면 되나요?
이거를 이렇게 감자 하나나 두 개 정도 슬라이스해서 지금 과정으로 베란다에 널어놓으면 오전에 감자가 오후에 부각으로 바뀌는 거죠.
어머나!
<laughs>
어머나, 선생님, 저는 부각이 정성이 워낙 많이 들어가고 시간도 오래 걸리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복잡하게 생각할 거 하나도 없어요. 예, 예.
그냥 오늘 만들어서 오늘 먹을 수 있는 아주 손쉬운 간식거리라고 얘기하시네요.
그렇죠. 아주 날씨가 맑은 날은 오전에 해서 점심 때도 먹을 수 있어요.
야, 그러면 감자를 이렇게 여러분들의 집에서 쉽게, 그냥 손쉽게 말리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 연근 부각을 만들어 볼 건데요. 감자는 특별히 냉장 보관을 하지 않는 걸로 만든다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이 연근은 또 특별한 보관 방법이 있나요?
맞아요. 냉장고에 들어가는 제품도 있겠지만 그건 상관은 없어요. 지금 이거는 삶지 않은 연근이고 이거는 삶은 연근 색깔이 좀 다르죠.
네. 이게 조금 더 약간 탁하네요, 느낌이?
네네. 이게 10분 삶은 건데 삶지 않는 연근으로 슬라이스를 하게 되면 부서짐이 매우 심해요.
네. 네.
많이 깨져버려요. 예, 예.
아.
그리고 이렇게 삶아서 하게 되면 모양을 그대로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연근의 두께에 따라서 10분 혹은 12분 정도 삶아서 하는 게 부서짐을 방지하고 제대로 된 모양을 갖출 수 있습니다.
오, 그렇다면 연근도 두께는 그러면 1.8mm에서 2cm 정도?
네, 두께는 마찬가지예요. 예, 예, 예.
아, 이 껍질은 제거하나요? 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기에는 껍질을 막 긁게 되는데 특히나 이 연근은 껍질을 긁게 되면 부서짐이 너무 심합니다. 연근은 껍질을 벗기면 안 됩니다.
오, 그렇다면 그 상태 그대로.
네, 2mm 정도 되는 두께예요.
음. 오.
예, 이런 정도의 두께감.
아.
여기 이제 풀을 바를 건데요. 처음에는 한쪽 변에 이렇게 풀을 발라주세요. 그래서 위에 게 꾸덕꾸덕, 예, 반건조 정도 되면 다시 뒷면을 뒤집어서 한 번 더 발라주시면 됩니다.
꾸덕꾸덕. 가장 중요한 거는 꾸덕꾸덕한 정도.
꾸덕꾸덕. 예, 예.
그렇다면은 저희가 땅에서 나는 재료인 감자와 연근을 지금 재료를 손질을 해봤는데, 이번에는 바다에서 나는 재료, 그리고 특히나 세계인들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는 건강식품 김으로 만든 김 부각에 대해서 또 이제 한번 배워볼까 하는데, 김은 도대체 어떻게 찹쌀풀을 바르는지가 궁금해요.
네. 네. 네, 네. 어차피 이게 펼쳐 발라야 되는데 두터운 데로 가게 되면 풀이 뭉칠 수가 있거든요.
면에.
그래서 매끄러운 부분에 발라주시는 게 작업하기가 좋고요.
그렇다면은 명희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이 매끈한 면에 찹쌀풀을 한번 발라볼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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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겠습니다.
네.
지금 그러면 예, 김도 보면은 길이가 약간 달라요. 약간 긴 쪽과 짧은 쪽이 있는데 긴 쪽을 가로로 놓으시고 김 한 장에 풀을 어느 정도 바르면 좋으냐 하면 우리 어른 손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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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너무 큰 아빠 손이라서.
자기 손은 좀 크니까 내 손을 비유해서 요만큼 없다고 <laughs> 생각하고 이렇게 가져오는 요 양이 딱 한 장의 양이에요.
아, 예. <laughs> 네. 네.
이렇게 해서 요게 김부각의 양이에요.
정말요? 아, 명인님, 장인의 손길이 느껴져요. 어떻게 그렇게 한 번에 싹 하지?
요게 한 장이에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게 이제 조금씩 축소해 갑니다, 김이.
네.
예. 네, 마른 김에다가 젖은 찹쌀풀을 올리니까 약간씩 축소해 가요.
그러네요?
딱 요 정도가 적당해요. 이렇게 축소되면서 풀의 두께가 안배가 되는 거예요. 그 식감에 맞게. 그래서 요 정도가 딱 맞는 거예요. 그럼 튀겼을 때 뽀얗게 일어나는 게 이제 얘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예.
근데 너무 신기한 게 벌써부터 향이 너무 좋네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김에 이런 찹쌀풀을 바르고 나서 이건 어느 정도의 건조 시간을 가져야 완성이 되나요?
맞아요. 이게 지금 이제 날씨에 따라 다릅니다.
네. 네.
이게 이제 베란다에 내놓게 되면 오전에 10시쯤 하면은 1시쯤 되면 이게 위에가 반건조가 돼요.
네.
꾸덕하니.
오.
지금 이게 풀을 잡고 있잖아요.
네.
1시쯤 돼서 이걸 한번 떼서 다시 내려줘야 돼.
아, 숨통을 약간 틔워주는 느낌으로?
<laughs> 이게 붙어 있는데 다른 데는 이렇게 붕 떠 있잖아요.
네.
그럼 붙어 있는 데서 이렇게 꼬아져 가지고 모양이 제 모양을 못 잡아요.
네.
그러니까 한번 띄어서 놔주면 모양을 딱 제 모양을 가지고 말라지거든요. 바르고 나서 한 두세 시간 후에 한번 뗐다 놔주고 그 다음에 꾸덕하면 그 다음에 한 2시간쯤 있다가 가위로 잘라주시면 돼요.
아, 모양을 먼저 잡아주는군요.
그렇죠, 그렇죠.
아, 하긴 튀기고 나서 자르면 모양이 또 다 부서지고 난리 나겠네요.
다 깨지죠. 예, 그리고 다 마른 다음에 가위질을 하게 되면 부서져서 정형화되기가 어려워요.
아.
예, 그래서 약간 반건조, 그래서 조금 더 해서 잘라주면은 보통 가로 세로 3, 4cm 정도 하니까 한 입 크기가 됩니다.
오, 맛있겠다. 어떡해.
<laughs>
빨리빨리 만들고 싶어요. 이렇게 모든 재료를 손질하고 찹쌀풀도 바르고 다 말린 이 재료들이 이제 저희가 준비가 됐는데 마지막 단계 튀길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제가 좀 손쉽게 알 수 있는 온도 측정 방법이 있을까요?
기름 속에 이렇게 넣으면은 지금 이게 지금 뽀로록 올라오죠.
근데 바로 올라오네요.
이게 온도, 지 온도예요.
아, 이렇게 넣었을 때 바로 올라오는 게요?
예, 이게 온도가 낮으면 가라앉았다 한참 있다 올라오거든요. 그럼 조금 기다렸다가 튀기면은 그게 이제 맞는 튀겨질 온도예요.
아.
예, 예.
그러면 지금은 굉장히 적정한 온도네요?
적정한 온도예요. 지금 튀겨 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왜 이렇게 내가 떨리지? 어떡해.
<laughs> 지금 이런 형태가 또 다른 색깔을 띠고 푸르륵 올라온 게 꼭 꽃 모양 같다 그래서 부각의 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이게 다 된 거예요.
이렇게 바로요?
예.
0.1초 만에 완성되네요? 이야, 저 투명한 게 이렇게 예쁜 색깔을 띠면서 꽃처럼 활짝 피네요.
네.
참 쉽죠?
이야, 너무 예쁘고 쉽고 건강에도 좋고.
<laughs> 네.
저는 그러면 이 감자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서.
보통은 우리가 이제 빨래 탈수한다 그러죠?
네.
탈수하듯이 탈류를 하면 기름이 쫙 빠져요.
이제 여기에 이 가루는 제가 정체를 모르겠는데 요즘 친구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시즈닝 같은 가루인 것 같아요.
아, 네. 맞아요. 그게 바로 시즈닝이에요.
아, 진짜요?
<laughs> 네, 네, 네.
이것도 제가 봤을 때 명인님의 한 땀 한 땀의 정성이 담긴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바로 어떻게 보면은 이 부각의 활용 점정 단계라고 할 수 있네요.
그렇죠. 마지막에 맛을. 네네.
단짠단짠한 매력을 확 살려줄 수 있는 부각의 마지막 단계, 이 명인님만의 단짠 가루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골고루 이렇게 펴주고 이제 이거를 그대로 골고루 섞어주면 되는 거잖아요.
네, 그 정도 양이면 돼요. 오케이. 네.
이게 뭔가 재밌어요. 이게 어린 친구들하고 엄마하고 같이 즐기면서 만들어도
그렇죠. 엄마는 튀겨주고 아이는 또 흔들고.
흔들고 과연 잘 완성이 됐을지. 지금 감자 부각이 완성됐습니다. 저는 지금 당장 맛을 보고 싶은데 일단은 저희가 준비한 재료를 하나하나씩 좀 완성을 해볼까 봐요.
연근은 찹쌀풀을 우리가 발랐죠.
네.
감자는 지금 올라온 시간인데 연근은 조금 더 두시면 돼요. 큰 변화는 없지만 지금 이제 연근 안과 속이 다 이제 기름에 유탕이 되는 거거든요. 요게 다 된 거예요.
너무 예쁘다.
색깔이 약간 노릇하게 나오죠? 요게 식감도 좋고 아주 구수한 맛이 나요.
네. 너무 예쁘네요.
네.
약간 안개꽃이 막 이렇게 많이 붙어있는 느낌도 들고.
예, 그래서 우리는 부각의 꽃이다 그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예.
와.
<laughs>
어떡해. 너무 예뻐요, 선생님. 자, 그럼 이번엔 대망의 바다에서 자라는 풀, 우리 김부각을 한번 튀겨볼까요?
네. 그럽시다.
와,
새카만 색깔이 아까 찹쌀풀 바른 게 이렇게 나와요.
하얗게 꽃 피듯이.
네, 네, 네. 이렇게 식기 전에 파우더를 뿌려줘야만이 골고루 배분이 되고 좋은 맛을 느낄 수가 있어요.
자, 완성된 것 같습니다.
예, 다 된 것 같아요.
따뜻하네요.
따뜻하죠?
네.
됐습니다.
와, 아삭아삭 씹는 맛도 있고 또 영양도 풍부하고 너무나 예쁜 우리나라 전통 음식 부각을 우리 오희숙 명인님과 함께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소감이 어떠신지?
예, 맞습니다. 지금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 어려운 시기이잖아요. 코로나로 국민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이러는데 오늘 이렇게 온라인으로 여러분들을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힘내시고 건강한 음식으로 화이팅 하시게요. 감사합니다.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네.
끝으로 저희 이제 인사드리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들 꼭 건강하시고 맛있는 음식 드시면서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온라인 명인 체험의 수빈이었고요.
대한민국 식품명인 25호 오희숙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